저 아랫뼈.
저 돌담. 돌담 맨날 자꾸 최적으로 풀리던데.
저 감시자 누군지 알아볼게요.
아랫뼈.
어, 잭! 잭 중벽으로 가요. 잭 중벽으로 가요. 잭 중벽으로 가요.
아, 제, 제 심장 뛰어요.
네.
닭집, 아니, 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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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아래.
샤머님이 발자국을 진하게 남기면서 닭집으로 오셨고, 용병 어그로예요?
뭐? 네, 저 어그로. 아! <laughs>
<laughs> 아마 손절할 때 스펠 아직 모르죠.
정탐자이지 않을까요? 저, 제가 근데 만만한가 봐요. 근데 잘 선택했다. 만만하다, 내가.
에이, 아드가 나오겠네.
어, 저 손절.
어디로 가요?
손절하고 칸집, 칸집 들어가요.
아, 큰 집. 난 아닌데 이러면? 아이고, 샤먼이 큰 집이었구나. 세상에. 아직 존재감은 없어요.
가상 생겼을 거예요.
왜 심장이 도키도키하죠?
조향선 어디에요, 조향사님?
선생님!
<laughs>
<laughs> 저 치료해주세요.
저한테 또 있잖아요!
아.
아, 진짜, 샤머니. 아.
거기 묘지였죠? 묘지 거의 다 돌아간 거 확인. 슈퍼 지우러 가나?
오, 나이, 오?
아니, 에?
<laughs>
어?
이게 맞는다고? 어이가 없네?
빨리 이쪽 먼저 치료해야 되나? 이쪽 먼저 치료해야 되는 거 아닌가? 아, 거의 다 끝났었구나.
아니, 어이가 없는 게, 향수 쓰고 지웠는데 맞았어요.
풀치료, 풀치료, 풀치료.
맞아요. 에반데?
나 의료인 삼 스택이야. 저 친구 존재감도 일 단계잖아. 와, 용병님 때문에 이거 풀치료 못했다.
묘지도 중고고, 저기 어디지?
아,
돌담도 중고예요.
와, 향수도 잘 집었다.
<laughs>
강아지 물려놨어요. 이제 풀존재예요, 근데.
한 대 더 맞아요.
어, 나 핑 왜 이래? 저 이백오십구 멈췄어요.
아, 아, 진짜요? 에반데? 네? 어, 진짜 우배부님 벽, <laughs> 벽에 아주 진하게
저 벽 보고 뛰어요.
저 손절.
박치기 하시네.
어, 이거 나 봤나?
나, 좋아요, 저, 저.
난가 보다.
아, 나요, 나, 나.
아, 그래요? 다행이다. 저 가만히 있어가지고 나 노리는 줄 알고. 어, 됐다. 어, 살았다.
아, 선생님.
어, 이제 그쪽으로 가요. 우배부님 조심하세요.
네.
돌담 던지시고 계세요.
우배부님 저 치료 가능하세요? 저 아까 전에 그, 그 자리
네네네. 그 해독기 확인. I'm so sorry. I'm not sorry.
치료해주세요.
선생님, 묘지 오지 마세요. 저 묘지 던지, 아, 자일해야 되겠다.
나나나나나나나나나. 자일이 어떻게 되죠?
장작강했어요.
오, 플래시였어?
아, 잠깐 하셨어요?
아이고. 자일하고 구출 가실래요, 조영사님?
<laughs>
저한테 오나요, 혹시 저 친구? 제 쪽 오면 제가 가.
근데 조향사님이 어디예요?
저 묘지인데요?
아, 멀다.
아, 줄 가시나요?
용병 누가 가요?
예, 가까운데요? 저 가고 있는데.
아, 그래요? 어, 이렇게 실루엣으로 보면 항상 모르겠어. 그래도 플래시 썼으니까 정탐자도 아니고
저 근데 몸 딜이 없어서 가상을 피해야 돼요.
괜찮아요. 주사기 있잖아요. 뭐야?
저 어디 갔어?
뭐야? 공구출 하셨는데요?
이 사람?
레전드. 오, 오, 갑자기 롤백 됐다.
개빡치네. 네, 저 쫓아와요.
왜지?
개빡치네.
조향사 죽었고.
<laughs>
짝집만 피해요. 짝집 지감이에요.
갑자기 샤먼 안 쫓아오고 저 쫓아오는.
샤먼이 돌리던 게 어디 있을 텐데. 묘지인가?
네, 묘지로 개구가 가긴 했는데, 묘지는 새 거였거든요. 제가 잡았을 때.
중앙인가? 중앙인가 보다.
아, 중앙, 중앙, 중앙.
중앙이겠다. 네.
중앙 엄청 돌렸을 텐데, 그럼.
바로 그냥 구출할게요.
네.
음.
어그로 화이팅. 어, 뭐야, 샤먼이 근데 슈퍼를 왜 탔지?
죽어요.
아이고, 건디님, 아이, 건디님 왜 세리지? 아, 거기.
제발.
뭐지?
슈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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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퍼.
슈퍼로 간대요, 샤먼님. 어디 누워요? 어, 여기 영포인데?
어, 탔다, 탔다, 타, 타, 슈퍼 타셨어요. 감시자 세리님 쪽으로 가세요. 아니, 가세요? 가요?
가세요. 해독기 어디 돌려야 돼요?
<laughs> 슈퍼 지우러 가요?
준거 없, 없나봐요.
감시자 슈퍼 지우러 가요? 슈퍼 지우고 바상 빼고.
슈퍼 이제 지웠는데?
네, 이제 방금 빼고. 감시자 아직 무덤에 있어요. 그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.
용병님 어디 돌려요?
저 이제 무덤이요.
이거 풀치료하지 맙시다. 오나봐요.
그래요.
오네요.
뒤에 온다, 저 뒤에 온다. 저 누구보다 멀리 뜁니다.
글로 아랫벽 뒤져요.
무덤으로 한 번 와주시겠어요?
네네네. 저 갈게요. 빠르게. 향사님 한 번 더 구출하면 되니까.
저 세상 멀리 뛰어서 묘지감.
에, 묘지 돌리는 중. 커버 붙을까요, 내가? 아니야, 해독 돌려야겠어. 저기 보험으로 어디 잡았네요.
일단 전 어그로 아니거든요.
근데 심장이 제가 뛰어요. 묘지가.
어, 뭐야?
묘지가 뛴다고요?
네, 묘지 전체가 요동쳐요, 심장이. 저 죽을 것 같아요. 아니, 감시자가 전혀 보이질 않아요.
아니, 뭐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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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난, 나 아니네?
아, 나, 참.
<laughs> 힘을 내요.
아, 에반데?
용병님 어그로 화이팅. 핑 찍어줘야 돼. 어! 조향사가 터뜨렸어! <laughs> 이거 조향사가 터뜨렸어!
어우, 가서 맞아주는 편? 아, 나 이거 죽겠다. 아니다, 해독 견제한다. 비정상?
어,
비정상? 이러면 게임 길게 봅시다. 살면 돼요, 살면.
선생님, 저희 치료합시다.
조향사 어디?
멀리.
여기 작집이라 좀 위험하긴 한데 숨어봐요.
어, 미안해요. 제가. 아, 손도 했다, 미리.
괜찮아요. 가끔 중요한 순간에 손 떨리고 할 수도 있죠. <laughs> 조향사가 터트려서. <laughs> 그럴 수도 있죠.
비정상 맞네요. 심장 뛰는데?
네, 와요, 정면에서. 강아지 또 물었어요. 잘한다, 강아지. 묘지 돌리러 가야 될 것 같은데요, 용병님이?
저 저쪽 안 쫓아와요?
저 쫓아와요? 갑자기 중앙 다시 가요? 샤먼이 어그로래요?
아, 여기 돌렸다 저기 돌렸다 해야 될 것 같은데.
네. 게임 길게 보면 돼요. 빨리 잡혀지지만 않으면. 일로 와요, 용병님. 샤먼이랑 조향사 만나서 치료하실?
한번 어디에요?
샤먼이 여길 돌리고 있네, 근데? 일로 오지 않을까? 여기 돌리고 있었어서. 오, 중앙으로 가겠다. 중앙이 더 비정상 때리기 맛있겠다.
아씨.
조향사님 버텨요. 저희 둘이 잡았어요.
혼자?
네. 가, 다시 거기 붙어줄래요?
어,
게임 재밌게 하네, 리퍼님. 심장 뛰어요, 여기.
이 개놈 자식. 또 쳐받고 갔어.
어, 근데 자꾸 튀, 튀기시는데, 해독기? 켜, 켜.
나이스.
강아지 물렸어요. 이건 노룩해도 물려. 어? 근데 어떻게 피했지? 못 물렸어요. 버프야, 빨리 와라. 묘지 개구야, 샤머님. 묘지 개구야, 묘지 개구. 나 문 따는 거 겁나 빠름. 정 비정상이라 뭐. 아, 묘지 개구 아쉽다. 나가자, 나가자. 이번 판 치료를 몇 번이나 한 거야? 어, 근데 이 승리의 기쁨은 저 혼자 만끽하나요? 다들 튕기셨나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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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계시구나. 오케이. 형사님 나갈 수 있죠? 나 실수로 나와버렸는데?
당연하죠. 저 입구예요.
아, 와, 기계. 와, 기계. 기계 걸렸다. 뮤직 개구. 기계 걸림. 바상 싹 피하고 의자 평타 딱 노리고. 어? 와! <laughs> 찾아오는 바상 피하지 않는 편이야.
미안해요, 샤머님.
와, 게임 길게 가가지고 진짜 피곤하다, 피곤해.
Sorry ass D J.